보문호에서 미디어 아트 센터를 만들어서 경주가 낮보다 밤이 더 아름다운 경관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경주의 랜드마크가 되리라 생각하고 관광객들이 오면은 보문호에서 완전 매료되는 그런 시대가 올 걸로 생각합니다. 예. APEC이 일회성으로 그치는 게 아니고 APEC 끝나고 난 다음에 경주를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엄청 늘어나는 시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보스 포럼이 있으면은 경주 포럼을 만들어서 문화 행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한류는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고 이번에 케데헌을 보듯이 세계인들이 가장 각광받는 그 한류인데 그것이 경주가 본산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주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포스트 APEC을 성공시켜서 관광 산업을 일으키는 계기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는 대한민국의 관광정가 이곳에서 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차제에 이게 뭐 관광지로서 너무 좀 그렇지 않느냐는 그런 3D 입체 영상, 미디어 파사드, 또 여러 가지 입체 조형물 뭐 이런 것들에서 이성재 과장님 고맙니다. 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전체로 150, 975억 들어갔어요. 150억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추리고 실제 실행 가능한.
이런 기회가 되어서 참 좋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야간 경관을 개선하고 국제적 관광단지로 도약하기 위해서 추진되었습니다. 총 사업 상징 조형물 조성 사업입니다. 호반광장의 신라왕조 탄생 신화를 형상화한 알 조형물을 설치하고 프로젝션 매핑 고보조명 내부 LED 미디어로 연출하였습니다. 총 사업비는 30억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3D 입체 영상 연출 사업입니다. 호반광장의 자연 지난 9월 30일에는 미디어 아트 및 빛광장을 준공하였습니다. 대부분 사업 관광회사 1편만 시연토록 하겠습니다. 1편 미디어 파사드를 현재 6편 제작 중에 있습니다. 오늘 시연될 프로그램은
네, 감사합니다. 전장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1 버튼을 눌러주세요.
옛적 깊은 겨울, 한 여인이 매일 밤 그 후 사람들은 이 북두칠성이 되어 찬란히 빛났다. 이때 그중 하나 계양성이 유난히 밝은 빛을 내며 땅으로 내려왔고 그 빛은 신라 서라벌에 닿아 혁거세 에서 시작됩니다.
영자입니다. 이 물방울 같은 하나하나의 조각들은 송덕당 신종의 그림자입니다. 우리는 순환과 회복 그리고 연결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합니다.
APEC 정상회의 성공 개최의 염원을 담아 다 같이 카운트다운을 하겠습니다. 줄을 당겨주십시오. 이라는 주제의 작품을 직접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이번 APEC을 참여하는 21개국의 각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부활할 것을 바라는 염원을 담.
밖에는 너무 안 밖에는.